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놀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같이 읽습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나이를 먹으면서 깨닫는 것이란 주제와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잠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즘 많이 우리가 알고 있고 듣는 용어 중에 코로나 우울증, 코로나 블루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활동이 제한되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다 보니 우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지방 화성시에 계시는 저희 어머니가 대표적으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화성에 계시는 어머니와 일주일에 한두 번씩 통화를 하면 여러 가지 걱정이 참 많으십니다. 부족한 아들의 목회에 대한 걱정, 또 가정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데 최근 몇 달 사이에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걱정의 제목이 바뀌어서 바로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걸리지 않을까 이게 전전긍긍하십니다. 얼마나 철저하신지 집에서도 아버지와 식사도 따로 하시고 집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계실 정도로 그렇게 철저하십니다. 어디 가든지 마스크를 벗는 법이 없도록 철저하십니다. 그럼에도 걱정이 많으십니다. 전화를 하시면 예, 화성시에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예, 지나가다가 외국인 노동자들이 마스크 안 쓰고 이야기하면서 내 옆에 지나가는데 나 걸리지 않겠지? 아이, 그럼요, 걸리지 않습니다. 야, 어머니가 새벽 예배 드리는 작은 교회에 몇몇 성도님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맨날 나온다. 괜찮겠지? 예, 괜찮습니다. 거리가 2, 3m 떨어졌으니 괜찮을 겁니다. 마음 평안히 하십시오. 라고 제가 안도를 말을 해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번, 10번씩 꼭 물어보십니다. 괜찮겠지? 괜찮겠지? 괜찮다고 말씀드립니다. 걱정이 많은 성격이시기 때문에 그러기도 하지만 참 아이러니한 것은 분명히 마스크를 그렇게 쓰고 심지어는 제가 찾아가고 어떤 자녀가 찾아가도 집에 못 들어갑니다. 코로나 온다고 잘못하면. 문 밖에서, 아니 문 밖도 아니고 아예 아파트 단지 아래서, 현관 아래서 물건을 주고받고 끝나야 됩니다. 부모님을 찾아뵈도 차 한 번 같이 못 마시고 식사도 못하는 몇 달 동안 그 정도로 철저하심에도 불구하고 걱정을 떨쳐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우리가 노력하고 조심하는 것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아무리 우리가 노력하고 조심해도 누구? 하나님의 도우심 없으면, 하나님의 보호하심 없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온몸에 소독액을 바르고 다닌다 할지라도, 내가 이 더운 날 KF94 마스크를 24시간 내내 쓰고는 있다 할지라도, 그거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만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은 솔로몬의 시편이라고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솔로몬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고 모든 것을 시도해본 사람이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족함 없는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고백하는 걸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아무리 내가 열심을 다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내 인생 허사로 끝납니다. 특별히 어떤 것? 우리 가정 허사로 끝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가장으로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집을 세우려고 한다 할지라도 누가 함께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 보호하지 않으시면 우리 가정 든든하게 설 수 없고 내 인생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특별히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보호하신 은혜로 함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100세에 나던 이삭의 아내감을 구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나이 많은 종을 먼 고향 땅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곳에서 믿음의 처자를 구해와라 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축복하죠. 하나님께서 너의 길을 순족하게 인도하시기 원한다. 그리고 오랜 여행을 통해서 아름다운 아내감, 신부감을 구하게 된 나이 많은 종 엘리에셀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발걸음을 순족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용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순족하게 열어주고 이끌어주신 그 발걸음이 없다면 막히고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아무리 잘해주고 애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누구를, 내 자녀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지 않으시면, 책임져 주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교육학 박사학위를 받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교육학 상담학 학위를 갖고 상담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내 자녀 내 맘대로 못합니다. 너무나 재미있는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녀 상담 세미나 하러 다니시는 분들의 자녀 중에 엉망인 자녀들이 만만치 않게 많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다른 부모들을 모아놓고 다른 한 집 아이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화목한 가정이 되라, 이렇게 좋은 부모와 자녀 가정이 되라, 관계가 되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집에 가는 게 두렵습니다. 왜? 내 자식 새끼는 그렇게 말썽을 피우거든요. 교회에서 순종하는 자녀가 되십시오, 말씀으로 양육하는 부모가 되십시오 설교하지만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불량 아이들 중에 지금 마음을 못 잡고 있는 아이들 중에 목회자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잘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자녀 책임져 주지 않으시면 그 자녀 똑바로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돈이 많아서 좋은 선생님 붙여주고 좋은 학원 보내주고 좋은 뭐 맛있고 영양 있는 것을 맨날 먹인다 할지라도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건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모들이 겸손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자녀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녀의 건강 내 마음대로 건강하게 해줄 수 없고 내 자녀의 품성을 내 마음대로 고쳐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내 자녀 온전할 수 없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이가 먹으면서 깨닫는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열심히 한다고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어렸을 때 학창 시절에 선생님들이 부모님들이 야 열심히 해. 그러면 잘 될 거야 말합니다. 열심히 해야 잘 되고 성공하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맞습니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용쓰고 애쓴다 할지라도 열심히 하는 것만이 우리의 성공과 승리하는 삶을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깨닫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 이유를 보게 됩니다. 하나는 사회학적으로도 불신자들도 동일하게 말하는 것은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 소용이 없다 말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내고 있어도 뭔가 방향, 핀트가 안 맞으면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이 시대는 치킨을 많이 먹는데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 팔고 있으면 그거 안 되지 않습니까? 뭔가 방향이 맞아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순족하게 인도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 이것을 나이를 먹으면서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됩니까? 늘 겸손하게 기도해야 되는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내가 자랑할 수 없구나. 내가 자만할 수 없고 내가 자신할 수 없구나. 내 열심히 무언가를 가져올 수 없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늘 기도하시기를, 늘 겸손히 하나님의 순종하게 하신 은혜를 간구하시기를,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특별히 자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고 풀어진 역사가 있기를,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